안녕하십니까? 배우다TV 이공이공 뉴스 우기입니다. 저희 이공이공 뉴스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 년 새롭게 유행할 트렌드를 전해드리는 뉴스입니다. 오늘 세계 최대 소셜미디어인 페이스북에서 예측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은 vegetarian이라는 말, 즉 채식주의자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flex, flexitarian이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Flexitarian은 flexible vegetarian 이라는 합성어로 아, 잠시만.
Flexitarian.
이 flexitarian은 flexible plus vegetarian 이라는 합성어로 베이스는 채식을 유지하되 가끔 상황에 따라서 고기와 생선을 섭취하는 융통적인 인간들을 말하는 융통적인 인간들을 말하는 겁니다. 육식이 환경에 미치는 악영향으로 인해 이 환경을 움직이는 flexitarian이 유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현재 flexitarian을 유지하고 있는 손대기 기자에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대기 기자? 네, 손대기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vegetarian 식단을 일주일째 경험하고 있는데요. 이 vegetarian 식단은 이 녹색 풀떼기로만 이루어진 극단적인 식단입니다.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를 해보신 경험 있으실 거면 이 채소로만 이루어진 식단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떠셨나요? 정말 맛이 없죠? 저도 지금 일주일째 이걸 먹고 있는데 맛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트렌디한 flexitarian. 어, 저도 이 일주일 만에 고기 냄새를 맡으니까 미쳐버릴 지경이군요. 지금 당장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이 단백질 고기도 중요합니다. 요즘 미용, 다이어트 정말 그게 대세라고는 하지만 피폐해지는 삶을 살기 실제 싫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년 유행 중인 트렌디인 flexitarian 고기와 채소 같이 병행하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손대희 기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 음식 자존심인 김치, 인도 요리에 사용되는 버터기, 중국 전통 음식인 콤부차 등 장에 좋은 음식이 유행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들 음식에는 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박테리아인 프로바이오틱스로 가득 차 있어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녀를 돌보듯 식물을 재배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식물 부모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재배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실내 재배 식물 혹은 선인장과 같은 다육식물이 주요한 대화 소재의 하나가 되면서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자기 가꾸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우유 목욕이 유행할 것이라는 페이스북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먹는 우유를 피부에 양보하는 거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아름다움의 명대사, 이집트 여왕 클레오파트라도 이 우유 목욕을 즐겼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우유 목욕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양이 좀 적은 느낌이 들지만 이 정도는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저의 손에 먼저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손에 묻혔을 때는 느낌은 부드럽습니다. 아무래도 우유에도 지방이 있는 성분이다 보니까 부드러운 느낌이 좀 더 많이 드네요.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하니까 제 얼굴에 양껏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유목욕 잠깐 해봤지만 효과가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이 살짝 촉촉해지는 느낌이랄까요? 여러분들 추운 겨울날 피부가 건조해지고 메말라지셨다면 우유목욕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손대희 기자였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공이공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트렌드 세터가 되는 그날까지 이공이공 뉴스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배우다TV 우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